반응이쎈 씨비씨뉴스 함께 하시죠. 네, 서울에 계셨던 분들 조금 아까 전투기의 굉음이 났었죠? 다들 혹시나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에어쇼를 연습 중이었던 전투기들의 소리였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공군 특수비행팀 제오십삼 특수비행전대 일명 블랙이글스에 따르면 이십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이십 분 동안 서울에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공군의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가 다음 달 일 일 서울 잠실 운동장에서 열리는 서울 국제휠체어 마라톤 대회 축하 비행을 위해 사전 연습으로 이십팔 일과 다음 달 일 일 서울 상공을 비행할 예정이라고 공군이 지난 이십칠 일 밝혔습니다. 사전 연습 비행이 이십팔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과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각각 이십 분가량 실시되고, 마라톤 대회 당일인 구월 일 일에는 오전 열한 시부터 약 십오 분 동안 행사 축하 비행이 진행됩니다. 공군은 기상 등의 상황으로 계획한 연습 비행이 취소되면 예비일인 이십구 일 같은 시간에 실시할 예정이라며 비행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서울 시내 항공기 소음이 발생할 걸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